전화하면 뭐해? 전화해가지고 내가 존댓말 쓰면은 나중에 되면 지네들 말문 막히면 뭐해? 욕하잖아요. 욕하잖아요, 욕. 어? 말문 막히면 뭐 제대로 지적하는 거 하나 없이 말문 막히면 욕하고 반말하고 막 저런 애들 아니야. 응? 뭐 누, 누구나 상관없어. 시대방한테 전대하고 싶으면 카톡을 하든가 뭐를 닉 바꿔서 짬닉으로 들어와서 해. 니네들이 니네들이 하는 짬닉들 있잖아, 짬닉. 음. 시대방은 언제든지 열려 있어. 어, 전대에서 시대방에 거짓말을 알리고 싶은 사람들, 그 방에서 닉 바꿔서 활동하는 놈들, 아무 아무나 전화해, 아무나 아무나 전화해. 어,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인정할 부분은 깨끗하게 인정하고 반박할 부분은 깨끗하게 반박해 줄 테니까 욕하지 말고. 어? 이것들은 말, 말빨 딸리면 맨날 욕하고 있어. 어. 말빨 딸리면 욕하고, 어? 말빨 딸리면 욕하고. 그, 그런 방법이 어딨어. 나이 먹고 나이 먹고 야 말빨 딸린다고 욕하는 놈이 어딨어. 진실 규명을 해야지. 점잖게 씨이오들이 점잖게 탁 해가지고 음 시대방 자네 너무한가? 너무하는 거 아닌가? 어? 그래도 우리가 나이가 이만큼 됐는데 아무리 우리가 그래도 반말 반말한다고 같이 반말하는 거 아니지 않는가? 아, 그럼요. 뭐 그럼 그 대신 욕, 욕, 욕 같은 거 하지 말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앞으로 나도 욕을, 욕은 안 할 테니까 자네도 내가 나이가 어린, 어린 동생, 동생이 생각하고서 반말하는 건 좀 이해해주게. 아, 예, 말씀하세요. 음, 이야기하세요. 네가 하는 건 다, 자네가 하는 건 다 거짓말이지 않나? 아, 그러면 거짓말 같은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아, 무조건 거짓말 아닌가? 아이, 그러지 마시고 거짓말 같은 거 내가 본인한테 거짓말 시킨 거라든가 있으면은 시청자분한테 알려주세요. 어. 아, 네가 다 거짓말 아니야. 다 너는 옛날부터 뭐 사기치고 다 거짓말 아니야.
그러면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기회를 드릴 테니까 내가 여태까지 본인한테 어떤 거짓말을 했는지 그걸 알려주시라고요. 아, 무조건 거짓말한 거 아니야, 자, 자네가. 이러면 대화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했던 거짓말들 그거를 딱딱딱 집어서 갖고 와야 돼요. 알았죠? 여태까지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맨날 저 새끼는 거짓말이고 뭐 저 새끼는 뭐고. 어. 이번에 들어간 건 명예, 명예, 모욕, 협박. 협박은 누군지 알지? 협박. 명예, 명예가, 명예가 세 명, 모욕이 네 명, 모욕이 네 명, 협박이 두 명. 알려주는 거야. 아, 명예가, 명예가 세 명, 모욕이 네 명, 협박이 두 명. 협박은 누군지 알지? 아. 몰라, 처벌은 뭐, 처벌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지켜보자고. 음, 지켜보자.
아, 양마에 그러면, 야, 어린 놈한테 양마지 뭐야?
상대, 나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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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가 있는 분이, 어?
그럼 뭐라고 해줘? 아, 청주 창월님, 명신님, 시대방님 해줘?
아니, 내가 존댓말 원했어요? 얌마가 뭐야, 얌마가.
너는 나한테 반말 안 했어? 너 수없이 반말했어, 나한테. 당신,
어허, 참나, 진짜.
당신,
아니, 그러면 당신이지, 당신이 하는 입꼬리가 뭐야, 이게.
어머, 너뭐, 그럼 너는 뭐라고 그래, 너한테?
어? 어?
그럼 너라고 할까? 너 임마, 그대로 똑같이 가줄 테니까, 네가 내가 시대방한테 잘못한 거 있는 거 다, 다 까가지고 해봐.
그래, 조용히 고소하라는 거야, 조용히. 답답하. 어허, 답답해.
왜, 그, 너, 네 유리한 쪽만 이야기를 해.
그냥, 제가, 내가, 예, 내가 얘기하는 건 이해가 안 돼?
네 유리한 것만 해야지. 내가 전화로 했어. 오디하고 전화해봐, 지금.
이, 아니, 이해가 안 돼요? 조용히 고소, 아니, 그러니까 조용히 고소하면 안 되는 거야?
오야, 오디하고 전화 통화해봐. 아, 조용히 해줄 테, 할 테니까 하고 있으면 전화가 왔잖아.
근데 왜 자꾸 이쪽 전화가 왔든 말든 고소한다는 얘기를 왜 자꾸 하냐고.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잖아. 어디가? 어디가 전화가 왔잖아.
아, 왜 자꾸 어디만 얘기, 어디 영화만 얘기하고 있지?
아니, 또 다른 사람 최근에 이야기했냐?
에? 에?
한 달 동안 나, 이, 네 방송 볼 일도 없고 정신없었어.
아,
뭐 이상한 소리를 지으려고 그래.
아니, 지금 몇 명한테 전화했어요, 지금 몇 명한테?
그냥 실행했다고 그러잖아.
몇, 어, 세 명.
한 달 전에.
근데 자꾸 어디 영화만 얘기하냐고!
한 달 전에 네가 방송에서 하기 전에 세 사람한테 이야기했다고 했잖아. 내가 표현하고 다 했어.
아니, 그러니까 세 명한테 왜 얘기했냐고. 아, 세 명한테 왜 얘기했어요?
<laughs> 최근에는 안 했어.
예? 아니, 세 명한테 왜 얘기했냐고.
최근에 안 했고 네가 방송하냐 다음부터 열받아갖고 했어. 네가 방송에 나를 돈 빌리고 이 사람한테 돈 빌리고 저 사람한테 돈 빌렸는데 좋다 빌렸어.
왜 얘기했냐고.
왜 너 갚았다는 소리는 안 해?
예?
방송에서.
아니, 제가 그러면 그 다음에 방송에서, 어?
어, 갚았다는 소리 했어?
제가 그 얘기, 그 얘, 아, 그러니까 그 얘기, 아, 갚았다고 얘기를, 어, 해드릴게요. 근데 내가 그 방송, 그 얘기 한 다음에, 그 얘기 한 다음에, 아니, 그 얘기, 아니, 아니, 그 얘기, 아, 그 얘기 한 다음에, 아니,
이게 그러면은 아니 그런 이야기를 그때 당시에 왜 인재사업 그거를 해 냅두고 법대로 하자고. 그러니까 해줄 테니까 내 이야기 진실되게 이야기해. 다 네 거 녹화 다 되고 있어.
어, 내 말 좀 들어봐요, 좀.
아, 너하고 통화하기 싫어. 지, 진실되게 이야기해.
전화 왜 했어, 그럼? 전화 왜 했어? <laughs>
진실되게만 방송해.
야, 답답하시네, 진짜.
있는 그대로만 이야기해. 없는 얘기 지어내지 말고 있는 대로만 해.
있는 그대로 얘기, 내가 지어낸 게 뭐가 있어, 얘기해봐.
내가 전화한 적 없어.
하나만 얘기해봐, 하나만. 하나만 얘기해봐, 지어낸 거 하나만 얘기해봐.
이게 전, 전화한 적 없어. 네 시대, 시대방에 있는 사람, 너하고 관련된 사람 전화번호 다섯 사람 아는데, 너에 관련돼서 전화 최근 한 적 없어.
응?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세 명, 아니, 그러니까,
그 지어내지 말고 이야기해. 마지막 통화한 거는 어저께, 그저께 지난주 금요일 날인가 오디하고 통화했어.
어. 아니,
그, 그 외에는 없어.
아, 조- 조만, 좀 전에 전화한 사람 없어요?
좀 전에 전화했지? 왜?
근데, 왜, 왜,
내가 좀 전에 전에 그루마한테 전화해서 형님 나 이만저만해서 고소를 할 거니까 나중에 서운하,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라 했어.
왜 그러냐고, 자꾸! 아이, 참, 씨.
내가, 내가 방송하냐?
야, 아니, 여보세요.
내가 방송해 지금? 나 시청자야.
죄송한데, 그 방에서 응원하면 그 방에서 응원하시라고요.
형 동생에서 너보다 먼저. 아니 그러면 그러만 형 형하고 그러만 형하고는 너보다 먼저 전화 통화를 했다고 전대를 상의했어.
그 방 사람한테 얘기하라고요.
그러니까 왜 네 시청자야 그래? 내가 빼갈까봐?
아,
이런 정신 넋 빠진 소리고 있네. 야, 마 사람 똑바로 보고 행동해.
아니, 양말, 아이씨, 팔 정말.
이제 똑바로 보고 출신해라.
욕하지 말랬지, 내가 너. 야, 야, 욕하지 말랬지.
나 반말하지 마. 나, 나도, 너, 너도 녹음하지?
어.
나도 녹음해.
아, 답답한 사람이 있어.
다 내가 해줄 테니까 받아봐라, 이놈아.
고소해요, 알았죠?
네가 얼마나, 얼마나, 네가 얼마나 멋있게, 임마 똑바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방송을.
전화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만, 있는 그대로만 이야기해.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전화하지 말라고요. 예?
왜? 내가 언제 전화해?
전화하지 말고, 조용히 고소하라고요. 조용히 전화하지 말고.
아니, 한다니까. 조용히 고소하고 있으니까 찍소리 하지 마. 이번 주 내내 받아봐.
어, 고소하라고 알았으니까.
오늘 한다고. 할 거야.
해요.
그러니까 그대로 받고 있어.
어,
그리고 진실되게만 이야기해. 전화한 적 없으니까. 그러만 형한테는 내가 우리 형님 때 전화하고 어저께 안부 전화를 겸해서 했어.
알았어요, 알았어. 오디, 오디, 오디 형한테는 전화한 게 아니라 전화 받았다.
받았어.
나머지 두 분한, 나머지 두 분한테 전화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죠. 전화 통화했지, 같이.
그러니까 나머지 두 분한테 전화 통화했다는 얘기잖아, 그죠?
전화 주고받고 했지. 거기에 전화 주고받았어. 네가 네한테 그걸 왜 보고 해.
어, 그러면 제가 방송에서 수정을 할게요.
네 맘대로 해. 애매애매한 그것도 내 자유야.
오디 형한테는 전화가 왔고, 두 명한테, 두 명한테 전화해서 고소한다고 했고, 어.
야, 네 시청자한테 전화, 전화하지 마. 아, 대한민국 법에 시대방 시청자하고는 전화하지 말라는 법이 있어? 있으면 내놔봐.
아니,
안 그래, 네 시청자하고 통화하지 말라는 법이 있냐고. 법이 있으면 공개를 해봐.
아니, 아니, 예전에 했던, 마- 예전에, 예전에 뭐라고 얘기했어, 뭐라고, 어떤 얘기야?
아, 그러면 내가 전화 안 할게. 근데 예전에야 사람이 그 하늘 날씨도 그랬다 말겠다 하겠지. 사람 사이도 그랬다 말겠다 하는 거야. 그다음 또 친해지고 그러는 거야.
네, 네.
어? 그런데 왜 전화를 하지 말아래?
아, 전화해서, 저, 전화해서 그냥 안부 인사만 하면 되지만, 왜 나를 고소하나 봐서 시대방, 시대방 티비, 시대방 티비를 응원하시는 시청자분한테 신경 쓰이게 하냐고요.
통화하는 것도 법으로 규제해야 돼, 네가? 안개 안부 인사를 하든가 말든가 그건 네가 권한이 아니잖아. 안개 고소한다고 내가 그게 지금 했냐고.
아, 말귀 못 알아들어요?
알지?
근데 시대방 티비를 응원하시는 분들한테 왜 신경 쓰이게 하냐고요.
할 거야. 그러니까 기다리라고.
그냥 안부 인사만 하면 되지.
아니야, 신경 쓰게. 너는 나 신경 쓰게 안 했어? 나 안 아프게 했어?
누가요?
없는 사실을 왜 있는 사실을 이야기를 하니까 없는 사실 돈 빌렸어. 너는 안 빌리고 사?
네, 네.
세상? 넌 돈 안 빌리고 사냐? 갚았어. 갚은 이야기는 왜 안 해?
어허. 아, 갚았어. 그, 그, 거기 때, 그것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너 빌린 거는 너는 돈 안 빌리고 살아, 세상?
어.
급하면?
아. 여기 다 끝났어요? 아니면 더 할, 할 말 있어요?
없어. 우리 고소를 때 법정에서 보자고.
아, 그럼 내가 방송, 아, 법정에서 보던 말도 알았으니까.
아, 봐. 네가, 아, 넌 봐, 네가 똑똑하고 시대방 운영자니까 대단해.
아, 저 말귀 못 알아듣네.
이게 있는 말만 해. 없는 사실을 갖다가 이야기하지 말고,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고, 법정에서 하고, 아니, 하지 마.
있는 말만, 있는 말만 다시 수정해서 해드릴게요. 다시 해드릴게요. 예? 다시 해드릴게요.
이제 이미 나는 다 이미 주, 준비해놨는데 뭘 바꿔.
아니, 법정에서 그건 내가 인정할 테니까, 내가 인정할 테니까 고소하시고, 내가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한번 수정해서 얘기해, 얘기해 줄게.
있으나 말하지. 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나 그런 거 바라지도 않으니까 하지 말고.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자, 있는 그대로만 이야기하자.
어떻게, 어떻게 했나, 어떻게,
안게 누가 전화를 했는지, 누가 중간에 역할을 너하고 나하고 관계를 풀어주려고 전화했던 사람이 누군지, 그거를 이해를 못하고 전화해서 뭐 고소하네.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했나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어? 아니, 다른 걸 떠나서, 다른 걸 떠나, 아니, 다른 걸 떠나서, 제가 다시 한번, 그, 지금 어떻게 행동했나를 알려드릴 테니까, 거기서 또 잘못된 거 있으면 찾아가지고 고소하세요.
고소가 중요해? 고소가 중요해? 야, 고소가 중요하냐고 하나 물어보자고. 아, 고소가 중요해. 그러면 어제 밤에 고소건으로 해서 밤에 밤새 요구한 거는 뭐예요?
아시겠습니까?
패대기 친 거는 뭔데? 그게 시청자 패드립 아니야?
아,
어? 네 방에 안 온다고 네 방 시청방 시청자분들하고 전화하지 말라는 법이 있어?
아니,
네가 만들었어? 대한민국에 그 법이 있으면 이야기를 해봐.
아, 이거 참 말, 아, 법은 없는데,
안 그래 전화를 해서 사적으로 전화 통화를 했어. 너하고는 네 시청 너를 너는 광범위하게 보겠지만 일대일로 시청자끼리 통화해서 이런저런 이야기 못해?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도대체?
안 돼. 안부 전화, 네 말대로 안부 전화도 하고, 어?
아, 아니, 이월, 이,
아니, 미워, 미워할 수 있는 표현도, 아니, 없는데는 대통령도 욕해.
아니, 구정 때 한 번만, 구정 때, 아, 구정 때 어떻게 했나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시죠.
안 돼. 구청 때, 어?
구정 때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네, 네, 네.
구정 때부터 어떻게 네가 했어? 네가 그 전에 나한테 전화로 해서 했던 행동들 한번 생각 안 해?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네. 어떤 행동?
너 김재희 사건 때 너 나한테 뭐라 해서 전화하고 왜 그랬어?
누구 사, 누구 사건이요?
김재희 그 뭐야 내가 김재희 티비자 뛰고 나와갖고 김재희 씨하고 너하고 뭔 상황이 있을 때 나한테 전화해서 뭐라 했어?
아, 지금 뭐, 이거 뭐, 오픈돼도 됩니까?
예, 오픈해.
그러면 일단 톤을 좀 낮추시고 제대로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아, 됐어 됐어 끊어 끊어.
예.
너, 너 우리 방 사람들 통화하기 싫으니까 끊어.
뭘, 뭘 또,
아, 야, 네 마음대로 해. 내가 나는 내 마음대로 할 테니까 있는 그대로만 가자.
네, 네, 알겠습니다.
붙이지도 말라.
네, 고소, 네, 알겠습니다.
예.